교재 37쪽 제9강입니다. 작품의 사회, 문화, 역사 맥락입니다. 먼저 네모 1 사회, 문화 맥락인데, 사회, 문화든 역사든 이건 결국 반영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런 걸 했었죠. 작품이 있고요. 텍스트, 작가가 있고, 독자가 있고, 사회가 있다. 이 문학 작품은 사회의 영향, 사회의 모습을 반영할 수밖에 없다 라고 보는 게 반영론적 관점이죠. 그래서 어떤 모습이 반영되었는가를 파악하는 게 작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강조했지만 이 중에 하나만 이제 문학 작품의 절대적인 관점이다 할 수는 없어요. 적절히 섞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복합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복합론. 여러 개를 이렇게 쓰는 것. 그것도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반영론. 어떤 뭐 사회상을 반영을 했는가라는 건데, 괄호 이해 보면 사회문화적 요소라는 것은 당대의 이념, 다음으로는 당대의 제도나 문화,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사람들의 삶의 방식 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역사적 맥락이라고 하면은 역사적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펴볼 시조 세 편에서는 고려 멸망, 그리고 이제 조선 개국에 대한 이제 사건을 중심으로 소재로 한 시조를 살펴볼 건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사회적, 역사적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이 작품을 이해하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지 실제 이 작품을 보고 또 실제 문제풀이를 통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요거는 다소 교과서적인 정리였고요. 수험생 입장에서 고3 입장에서 정리를 하면 늘 반복하지만 이런 거라 할 수 있어요. 결국 이런 것들이 보기로 제시가 되잖아, 그지? 이런 보기를 우리는 지문에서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매칭시키는 거, 대응시키는 거, 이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기로 제시된 내용들을 시의 요소, 필요한 내용에 맞게 이제 핵심을, 포커스를 잡고 보기에서 얘기한 내용 말입니다. 그것을 지문에서 찾아내야지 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개념 적용 문제이기도 하고요. 여기 그리고 이제 반영론적 관점이 어떻게 문제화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고, 가나다를 다 아우르는 내용들이 보기로 제시되었기 때문에 3번을 먼저 볼게요. 보기 박스입니다. 조선이 건국된 후, 고려 멸망, 조선 건국이네요. 고려 왕조의 도읍지 개경을 배경으로 과거를 돌이켜보고 현재의 감회를 드러내는 일군의 한 무리죠. 한 무리의 회고 노래, 옛날을 회상하는 노래가 나타났다. 이들 작품은 주로 역사적 전환기를 맞은 지식인들이 고려 왕조의 흥망성쇠를 표상하는 도읍지의 어떤 장소나 사물을 보고 느끼는 여러 정서를 드러낸다. 장소라고 하면 여기겠죠. 가나다에는 이와 같은 회고가로서의 보편적 특징도 나타나지만, 뒤집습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한 내용 나와. 하지만 조선 건국의 정당성에 대한 관점의 차이에 따라 정서의 차이가 드러난다. 정서의 차이가 드러난다. 안타까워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어쩔 수 없다 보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룰루랄라 춤출 수도 있겠죠. 어떤 작품들이 나오는지 좀 이따 봅시다. 고려의 유신임을 자처한 지식인의 작품인 가, 나와는 달리 조선 개국 공신이기도 한 지식인의 작품인 다, 이건 이제 삼봉 정도전이죠. 조선의 이제 설계자, 드라마도 있습니다. 다에는 왕조의 흥망도 일종의 섭리다. 어쩔 수 없다라는, 일종의 섭리다라는 인식이 녹아있다. 태도에서 약간 차이가 나네요. 그죠? 정서의 차이라고 했지만 우리는 태도의 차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보이는 정서가 달라질 수 있다. 정서 A가 있을 수 있고 정서 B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그럼 우리는 이 보기를 읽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 작품은 시기는 조선 건국이야. 거기에 대해서 어떤 정서가 나타나. 근데 가나에는 우리 여기 보기에는 안 나오지만은 고려의 유신임을 자처했다라고 하니까 슬픔, 뭐 원통, 한, 뭐 이런 거겠죠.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봉 정도전의 작품에서는 어떤 게 나올지 일종의 섭리다 라는 게 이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작품에 어떻게 드러났는지 정도를, 어느 부분에 드러났는지 요 두 가지 정도를 체크해야지 하는 걸 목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자, 본문 보러 갑시다.
자, 가작품 보러 왔습니다. 원천석의 시조인데요. 바로 본문 가죠. 흥망이 흥하고 망하는 것이 유수하니, 유수라는 거는 또 산가지로 뭐 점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운수에 매여 있다. 운명이 정해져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유수하니 만월대도 추초로다 했습니다. 만월대는 밑에 나온 대로 개성에 있는 옛 고려의 이제 수도죠. 거기에 있는 만월대, 서울인데, 그지? 서울인데 북적북적함이 아니라 추초, 가을 풀들로 팍 돼 있는 거예요. 사람이나 인적 드문 곳 없이, 그런 곳이 없이 풀만 무성히 자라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황량하죠. 그리고 이게 이제 옛날에는 아니었을 걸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더 황량하게 느껴집니다. 중장 500년 왕업이 고려시대고요. 목적에 부처시니, 500년 왕업이라면 고려왕조 얘기하는 거고, 목적 하면은 이제 목동의 피리소리입니다. 어휘 공부한 친구들 아시겠죠? 목적에 부처시니, 이제 이게 부처시니 이거는 깃들어 있으니, 깃들여 있으니, 깃들여 있으니, 이걸 이제 의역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 만월대에 갔는데, 고려왕조의 이제 도읍지죠. 거기에 갔는데 북적북적함 이런 것 없이 풀만 무성하고, 그 다음에 북적북적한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목동의 소리만 들린다. 목동의 소리만 들리니, 이렇게 의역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처음 두 줄 어떻습니까? 여기 가니까 이러이러했어 라고 하면서 경치만 보였죠. 앞에 있으니까 선경. 뒤에 마지막 하나는 우리 추측할 수 있는 거 뭐예요? 뒤에는 정서가 나올 겁니다. 이건 이제 갈래의 특징을 이용한 독해죠. 석양에 지나는, 어우, 하루 중 석양. 분위기가 굉장히 이제 잘 어울립니다. 무드가 이렇게 황량한 모습, 뭔가 예, 황량하고 비어있고 망한, 쇠락한 이런 모습과 석양 질 때 어울리는 것 같아요. 분위기를 살려주는 시간적 배경이었고요. 석양에 지나는 객, 화자겠죠. 이 눈물겨워한다, 슬픔이겠지. 정서가 나타났습니다. 관련해서 1번 문제 먼저 보고 갈게요. 다음은 가의 추초와 목적을 중심으로 구조화했다. 추초 이 풀이었고요. 목적, 이건 목동의 피리소리였습니다. 적절한 말을 쓰시오 라고 했는데, 병치되어 있다라는 거는 나란히 이제 배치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나란히 배치되어 있다. 이 뜻은 여기 나와 있고요. 뭐 이런 이미지를 썼다. 뭐 읽어보면 아실 거고, 우리가 써야 되는 건 이 부분이죠. 분위기, 쇠락한 옛 궁궐토의 어떤 모습? 쇠락한 거니까 뭐지? 쓸쓸한 모습, 황량한 모습. 저는 황량한 설명을 드렸고요. 다 괜찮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통해서 뭐를 드러내고자 하느냐? 몰락한 왕조의 이제 모습을 구체적인 이미지로 드러냈다라고 했습니다. 다소 추상적인 거죠. 이거를 이미지로 드러냈다. 우리 앞에서 이걸 뭐라 그러니? 형상화. 그러니까 고려 왕조가 멸망했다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을 시에서 이미지로 형상화한 거죠. 어떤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 청각적 이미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표현 잘 되었죠? 다음 나 작품 가겠습니다. 길재의 작품입니다. 500년 도읍지를 뭐 더 얘기 안 해도 되죠? 고려왕조 필마로 돌아드니 라고 했습니다. 필마는 한 필의 말입니다. 한 필의 말. 말 하나 타고 이제 들어갔습니다. 산천은 의구하되, 의구는 변함이 없는 거죠. 인걸은 간대, 이거 리듬감이 느껴져. 산천은 의구하고, 인걸은 간데없다. 대구법입니다. 동일한 또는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는 거죠. 자, 대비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산천, 자연이죠. 자연은 변함이 없는데 사람들은 간데가 없구나 라고 했습니다. 어즈버, 어즈버. 감탄사죠. 어즈버는 감탄사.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무엇의 태평연월이겠습니까? 고려 왕조의 뭐야? 고려 왕조의 지우고 갈게요. 초반이면 다시 찍을 건데 막판이니까 얼른 갑시다. 네, 고려 왕조의 이제 태평한 시절이 꿈이런가 하노라. 꿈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상감이죠. 무상합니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봤어. 그렇더라 라고 했습니다. 없구나 라고 외부적인 모습이죠. 뭐요? 선경. 얘는 후정인데 여기에서 가와는 약간 다른 모습 비교 한번 해볼까? 상호 텍스트. 그래서 여기에는 석양에라고 하는 이제 시간적 배경, 의미 있는 말로 이렇게 했습니다. 의미를 가진 단어죠. 석양. 그래서 분위기를 살리는, 그리고 요 시적 분위기를 탁 압축시키는 석양, 해질녘이라고 하는 걸로 이제 응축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분위기 속에서 눈물 흘리는 화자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죠? 그와는 달리 나 작품에서는 어즈버라고 했어요. 감탄사입니다. 요거는 뭐랄까요? 요런 이제 쇠락한 고려 왕조를 보고 탄식하는 거죠. 그래서 어즈버, 아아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고려 왕조의 태평 성월이, 태평 시절이 이제 꿈이었구나 하면서 무상한 정서를 나타내는데 감탄사 역시 잘 어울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 2번 문제 풀러 가볼게요. 다음은 나의 어즈버와 아이, 이거 다까지 봐야 되네. 다시 봅시다. 다까지. 선인교 나린무리, 정도전의 작품. 정도전은 뭐 아시는 대로 조선의 설계자. 드라마 되게 깁니다. 수능 치고 보시든지요. 지금 보지 마세요. 너무 재밌기 때문에 빠집니다. 그런 소리처럼 들리죠? 갑니다. 선인교 나린물이 자동에 흘러들어, 뭐 각주 보면 알겠지만 둘 다 이제 고려 왕조의 수도입니다. 이런 곳에 물이 이렇게 흐릅니다. 이렇게. 왜 이걸 얘기했는지 뒤에 거 읽어보고, 반천년 500년이죠. 왕업이 물소리 뿐이로, 아, 이 물이 흐르는 걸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 이런 고려 왕조가 뭐만 남았다? 물소리만 남았다. 역시 무상하죠. 무상합니다. 위에서 가작품에서 만월대의 모습 얘기하면서 추초, 가을풀만 무성하구나. 그 다음에 500년 왕업이 목적, 목동 소리만 들리는구나. 수도인데도 말이죠. 그런 어떤 쇠락한 모습을 얘기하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이라고 하는 게 좀 독특함이 있죠. 이제 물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건 뭐 분수? 서양적인 사고고, 이건 아니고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죠. 물. 그래서 어떤 순리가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정도전이니까 또 좀 설득력이 있겠죠. 무상함을 느낍니다. 그런 분위기를 제시한 뒤에 아이야, 이거는 실제 아이를 부른 겁니다. 여러분들 옛말 어휘 공부하셨다면 아해라고 부릅니다. 아해, 아해, 아래아, 아이야, 이 아이야 라는 겁니다. 헤이 보이, 뭐 키즈, 뭐 같은 거예요. 아이야, 고국 흥망을, 예, 이거 뭐예요? 예, 고려 왕조죠. 망했다는 거고요. 물어 무엇 하겠는가? 여기서 태도가 나타나는데 사례적인 표현입니다. 사례적인 표현. 물어봤자 소용이 없다. 소용이 없다라는 걸 좀 의역하면 뭐라고 하면 되겠네? 흥망도 일종의 섭리이다. 그래서 섭리를 가져올 수 있었던 거는 물에 대한 해석까지 이제 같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풀려고 하다가 실패했던 2번 문제. 나다의 이제 종장 척구, 이거는 시조의 어떤 형식적 특징에 대한 갈래에 대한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시조의 종장은 대체로 초장과 중장에서 전개된 시상을 전환하면서도 전환의 효과, 화자의 정서를 집중적으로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 집중, 팍 응축시켜서 거기서 뻥 터뜨려요. 무슨 말이냐면 조금 더 길어지는데, 이거는 석줄이잖아, 짧잖아. 여기에 주변의 분위기를 얘기한 뒤에 여기에서 위에 있는 시상을 딱 응축시키려요. 위에서도 뭐 고려의 모습이 이렇더라 저렇더라 뭐만 남았더라 해놓고 여기서 뭐라 그랬니? 석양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 다음에 나 작품 같은 경우도 그렇게 그렇게 갔더니 500년 도읍지를 갔더니 산천은 똑같은데 사람 인재들은 없구나 라고 해놓고 아 어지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 작품 같은 경우도 갔는데 거기에 있는 게 물소리밖에 안 들린다 라고 하면서 아이야, 이거 좀 다르죠. 가상의 청자, 실제의 이제 실제가 아니고 그걸 듣는 사람은 아니겠죠. 들을 만한 예상되는 이런 이제 가상의 청자를 한 거, 어떤 차이가 있냐 이런 질문인 것 같은데요. 집중적으로 듣는 역할을 한다. 아무튼 집중을 시켜요. 이는 특히 어저버나 아이야로 시작되는 종장에서 더욱 두드러진다. 나에서 어저버는 종장에 담긴 뭐죠? 정서. 어떤 정서? 무상감. 이런 정서를 예고하는 감탄사이다. 다에서 아이야는 화자의 말을 듣는 가상의 청자를 드러내는 표지이다. 초장과 중장에 제시된 경험적 사실이 지닌 의미와 함께 화자의 정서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하는데 기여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상의 흐름상 여기에 응축시켜서 뒤에 있는 정서를 드러내는데 효과를 하는 부분. 시조의 백미죠. 오늘 조금 요즘은 안 맞는 말이긴 한데 말까 말까 고민했는데, 문학에서 시간이 부족한 상황을 만들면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뭐 진짜 자서 시간이 없다. 근데 시조가 나왔다. 주제를 묻는 문제가 나왔어. 근데 그러면 요거 말고도 얼추 풀 수 있습니다. 왜? 여기서 집약, 시상을 집약시킵니다. 앞에서 시상, 시의 내용이라고 그랬죠? 시의 내용을 여기에서 집약시켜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1번, 2번 해결을 했고요. 3번 문제 보기는 아까 봤고요. 문제 보러 갑시다. 1번 틀린 거 찾기입니다. 이런 거 이렇게 해놓고 가라 그랬죠? 눈에 거슬리게. 가의 만월대는 고려. 나에서 포괄적으로 말한 500년 도읍지를 표상하는 구체적인 장소이다. 뭐 적절하네요. 문제없죠? 고려, 고려. 네. 2번 가의 눈물이 고려의 몰락에 대한 한탄이라면 한탄, 탄식. 괜찮습니다. 다의 물어 무엇하리요. 이거는 아까 정도전 좀 달랐죠? 고려의 몰락이 섭리라는 인식. 물어서 못하겠. 무슨 소용이, 서장훈이 생각이 나네. 무슨 소용이 있니? 그지? 아, 적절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라고 하는 위에서의 소재 또한 확장 해석할 수 있겠다. 적절하고요. 3번 나의 의구한 산천에는 조선건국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이, 에? 다의 자동에 흘러든 물에는 긍정적인 관점이 투영되어 있다. 이거 이상하다, 그지? 왜? 나의 의구한 산천은 조선건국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이, 요거는 이제 대비하기 위한 거잖아요. 뭐야? 자연은 그대로인데 인걸은 인재들이나 이런 주변의 분위기, 사회상은 왜 이상하게 이제 다 쇠락했노, 아무도 안 보이노, 이런 거잖아요. 대비를 위해서 갖고 온 거고, 자연이라고 하는 거는 화자가 직접 관찰한 겁니다. 그죠? 내가 직접 본 거예요. 화자가 직접 본 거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관점이 투영되었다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잘못됐을 것 같아요. 4번 가와 나의 500년, 다의 반천년이라는 시간은 고려왕조의 융성과 쇠망의 고려왕조 500년 적절합니다. 5번 가의 석양, 나의 꿈이런가 하노라, 다의 물소리 뿐이로다 에는 옛 도읍지에 대한 무상감이 집약되어, 아, 요게 늘 얘기했던 거. 종장에 집약되어 있다. 석양, 꿈이런가 하노라, 그 다음에 물소리뿐이다. 요거는 이제 중장에 나오네요. 분위기를 집약시키는 거. 집약, 집약. 특히 종장에 자주 나타났습니다. 적절합니다. 정답 3번 처리할 수 있겠네.